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싱싱이네입니다. 예, 지금 6월 27일입니다. 예, 한창 매실을 따는 시기인데요. 예, 이제 지금 나오는 매실은 이제 남고 매실이라는 매실이에요. 주로 홍매실이라고도 부르는 매실인데요. 이처럼 색깔이 지금 알록달록한 홍매실, 그 다음에 노란 황매실, 그 다음에 초록색, 예, 이 매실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색깔이 다 그 한 나무 안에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예, 그래서 한번 그 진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고 매실은 이렇게 빨간 색깔, 햇빛을 받는 부분이 빨간 색깔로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석구석 빨간 색깔의 매실이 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간에 보시면 햇빛을 안 받는 이 매실들이 있어요. 이 햇빛을 안 받는 매실들은 또 초록이에요. 지금 완전 초록으로 보이죠? 예, 요렇게 초록 매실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 밑에 있으면 요렇게 초록초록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약간 이 지금 이 안쪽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건 노란 매실들이 또 보이죠? 요렇게, 예, 노란색 매실 지금 노랗게 익어가죠? 예, 요런 노란 매실까지 한 나무 안에 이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 이게 남고 매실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홍매실, 예, 이렇게 색깔이 햇빛을 많이 받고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갑니다. 이쪽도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예쁜 매실, 예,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거 하나 따가지고 한번 먹어볼 텐데요. 초록초록 청매실은 신맛이 너무 많은데, 요 황매실은 좀 많이 익었다는 느낌 들죠. 과일 맛이 납니다. 그래서 예, 신맛이 많이 없고, 예, 많이 익었다는, 예, 상당히 맛이 나는데, 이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예, 이렇게 잘 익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에 아직까지 붙어있는 매실은, 예, 홍매실, 남고매실이라고 하는데, 남고 홍매실, 예, 요게 지금까지 붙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햇빛을 안 받으면 이렇게 노란 홍매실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햇빛을 좀 많이 안 받고 요 안에 있으면, 예, 이렇게 초록초록. 근데 이것도 거의 지금 딸 때가 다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 보내놓으면 청매실이 왔니 어쩌니 하는데 <laughs> 지금 시기에는, 예, 진짜 남고매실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이 품종이 일반 청매실 품종하고 달라가지고 예, 지금 나가는 매실들은 참, 예, 남고 매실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 진짜 남고 매실을 오늘 본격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는데, 영상을 현장에서 다들 서울에서 이제 물건 딴 거만 가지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실제 현장에 달려있는 이 나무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기가 어려운데, 예, 실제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또 노란색 매실들이 있고, 이쪽은 초록색 매실들이 있고, 예, 이렇게 신기한 매실이 남고 매실입니다. 이게 담가 놓으면 맛도 제일 좋고, 그 다음에 향도 좋고, 예, 그래서 이거 집에 도착하면은 뿅뿅 반합니다. 근데 어떤 때는 이제 나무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한데 색깔이 잘 안 들어가 가지고 노란색으로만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예, 여러분들 이제 이거 보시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있다고 더 맛이 있고 또 없다고 맛이 없고 그런 건 아니고 햇빛을 받았냐 안 받았냐의 차이입니다. 예, 그거 감안하시고 참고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이제 영상을 먼저 올려드리고 내년에 이 상품들을 이제 예약으로 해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